그죠? 자, 재테크와 투자에 관련되는 거 합니다. 저도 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하고 있고 누구나 다 해요. 저축 왜 합니까? 저축하는 이유. 이율 영 점 몇 프로까지 따져가면 저축, 저축하는 이유. 다 여기와 연결이 돼 있거든요. 이걸 하는 이유는 뭡니까? 이거를 하는 이유. 내일을 위해서예요. 내일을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. 이거 당연하게 누구나 다 합니다. 여러분들 같으면은 그래, 요즘 이거 안 하는 사람들 많잖아요. 뭐를 해요? 내가 가진 거 백 퍼센트를 싹! 그죠? <laughs> 때려넣어. 이렇게 미래를 위해서 때려넣었어요. 문제 생기면. 그날 인생 끝나는 거예요. 이거를 뭐라 합니까? 이 백 퍼센트를 때려넣는 거를. 이제 이게 바로 뭐냐면 도박이에요. 이게 도박인 거야. 근데 도박에서 딸 확률은 오십 퍼센트만 돼도 나 같은데 도박하겠다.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. 이건 끝난 거예요. 자, 문제는 뭐냐면 재테크 투자에 관련되는 개념 그리고 도박에 관련되는 이 개념 자체가 엄청 달라요. 이거는 같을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한번 보죠. 도박은 합니다. 왜 해요? 일확천금을 필요로 하는 거예요. 처음에는 그래요. 왜? 이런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재테크, 투자 이런 관련되는 걸로 미래가 보장이 안 된다는 확신을 딱 갖게 되면 이 개념을 갖고서 진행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처음에는 내가 가지고 있던 백을 싹 때려놨더니 다 날렸어. 그래? 그 다음에 이 백을 복구하기 위해서 이백을 때려놔야 되니까 여기서 빌려오고 여기서 빌려오고 했는데 이게 또 되나? 안 되지. 쭉 가다 보면 한 방에 다 날아가는 거예요. 이게 도박이에요. 아직까지 중독은 아니에요. 자, 그러면 벌써 이 사람의 개념과 이 사람의 개념 자체가 틀리죠. 이 사람은 미래가 있어요, 없어요? 도박하는 사람은 미래가 없어요. 여기는 미래가 있어요. 여기는 미래가 있다고요. 즉, 함께 가고자, 그래서 함께 가는 행복에 미래가 있어요. 여기는. 그래서 재테크 투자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. 저도 지금 재테크하고 있고 투자하고 있어요. 뭘로? 열심히 포럼하고 있고 열심히 치료하고 있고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시간 투자하고 노력 투자하고 열심히 뭐든 다 투자하고 있잖아요. 이건 개념 차이거든요. 내 행복에 관련되는 개념, 함께하는 개념에서 과연 가고 있느냐? 아니면은 진짜 일확천금을 노리면서 인생 뭐 있어? 한 방이지. 그 한 방이 안 온다니까요. 제가 매주 로또를 삽니다. 저 매주 로또를 사요. 어차피 한 방 노리고 사는 게 아니라 재밌잖아. 그래서 저랑 같이, 같이 밥 먹는 사람들을 위해서 한 장씩 주는 재미. 그걸 주면서 늘 뭐라고 얘기합니까?
이 등까지는 니들이 다 가져. 그러나 일 등 만약에 맞으면 나 오십 퍼센트 주라. 근데 그거 하면서 전화 물론 한 번도 안 해요. 내가 알아요. 안 돼도 왜 하냐? 재밌잖아요. 그냥 그걸로 끝. 그래서 그냥 이 개념 쪽에서 재밌자고 하는, 그러니까 그 자체가 나는 좋아서 그래요. 큰 금액이 아니니까. 그런데 이 도박이라는 거는 재테크 투자가 아니에요. 재테크 투자 개념이 아니라 도박이라는 거는 자기 인생을 거는 거예요. 인생을. 그리고 말 그대로 운에 자기 인생을 맡깁니다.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. 그러면 뭐가 없어요? 미래가 없어요. 미래가 없습니다. 자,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. 이 도박을 백 명이 합니다. 한 명은 따요. 이제 이놈이 날린 거야. 이놈 바라보니까 나머지 구백구십구 명은 뭐라, 구십구 명은 요거 하나 바라보면서 가는 거예요. 이 인생 다 날아가는 거예요. 여기는 백 명이 이걸 해요. 백 명이. 그러면 차근차근 이렇게 가면서 미래에 관련돼서 가다 보면 이 백 명이, 백 명이 나름대로 잘 살아가는 길이 만들어질 수도 있고, 이 중에서 혹시나 이쪽으로 가가지고 한 몇 명 이탈이 될 수도 있고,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사람들은 항상 얘기를 할 때 내가 미래가 다 미래라고 얘기해요. 그러나 개념 자체가 완전 틀려요. 중독 얘기는 안 했습니다. 그러나 이 둘 다 다, 둘 다 다 심리가 아직은 장애로 들어간 상태는 아니에요. 심리 장애라는 아니, 아니란 얘기예요. 그런데 이 도박을 이렇게 가다 보니까 이게 돈이 중요한 게 아니야. 내가 못 견디겠는 거야, 이제. 그걸 안 하면. 그때부터는 뭐를 합니까? 중독이라는 개념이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지금 현재 중독은 아니지만 이런 개념을 잘못 가지고 있는 내 미래를 다 무너뜨리는 이런 개념. 이게 미래라고 생각하거든요, 이 사람들은. 이거를 일로 바꿔주기만 하면 돼요. 일로. 일로 바꿔주면 금방 변해요. 문제는 중독으로 가려면 치료가 필요해요. 치료가 되지 않으면 바뀔 생각을 안 한다니까. 자기 인생 전부기 때문에. 근데 조그만한 거에도 못 견디기 때문에. 그래서 내가 끊고 싶다고 끊어지는 게 아니에요. 중독은 내 의지대로 끊어지는 게 아니에요. 의지대로 끊을, 끊을 것 같으면 중독이라고 안 하죠. 왜냐하면 내 안에 힐링 체계가 뭘로 바뀐 거예요? 그거를 해야지만 내가 살 것 같은 그게 중독이거든요. 근데 그 사람 보고 바꾸래, 자기 보고. 이미 문제가 생겼는데. 그래서 이 심리장애 개념이 아니라, 여기는 심리장애 개념이 아니에요. 인간이 살아가는 미래 행복에 관련된 이 개념 자체가 틀려요. 개념 자체가 완전 달라요. 자기 미래 행복에 대한 개념이 틀려지게 되면 한 사람은 재테크 또는 투자를 하지만 또 한 사람은 도박을 합니다. 도박을.
도박에 자기 인생을 걸면 얼마나 위험한지를 아무도 모르고, 저도 좋죠. 한 번 걸어서 딱 한 명, 여기에 나도 해당되고 싶죠. 당연히. 전들 계단 예를 들어 십오 층까지 가는데 계단으로 올라가라 그러면 저 진짜 힘들어요. 그래도 뚜벅뚜벅 계단으로 올라가는 사람이 있고, 어떤 사람은 엘리베이터 공사 끝날 때가 기다려요. 한 방에 올라가니까. 근데 엘리베이터 공사 안 하면 인생 죽는 거야. 어, 못 가는 거야. 그러면 원리가 같은 거거든요. 세상엔 절대 공짜가 없어요. 단 영 점 일 퍼센트에 어딘가에서 많이 준대. 많이 줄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니까요. 그들이 절대 돈 먹고 돈 먹게 하는 게임에서 그들이 그만한 걸 줄 때는 그만한 걸 가져가기 때문에 주는 거예요. 우리는 최소한 재테크와 투자에서 기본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게 바로 내가 얼마를 투자하고 얼마를 가져가고 얼마를 이 사람들이 이거를 가져갈지를 계산해 볼 수 있다면 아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재테크 투자에 관련되는 거를 어디다? 사람에게, 그리고 내가 노력할 수 있는 것에, 그리고 돈 따위는 관심이 없고 일로 계속 가고 있는 거예요. 그래 제 나름대로 나름대로 미래에 관련된 걸 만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. 그래서 어쨌든 이 두 개의 개념은 생각의 차이예요. 생각의 차이. 그러나 심리장애 개념하고는 다른 문제예요. 그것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